성경은 탐욕에 빠진 사람이 얼마나 위험에 처하고 불행해지는지를 말씀합니다. 탐욕에 빠지면 인간성이 파괴가 돼요. 탐욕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면 모든 것이 불만족스러워요. 그리고 탐욕은 우리 삶을 멸망에 이르게 하는 거예요. 멸망에 이르게 하는 치명적인 덫이에요. 그리고 탐욕은 중독에 빠지게 합니다. 그리고 모든 인간관계를 파괴합니다. 어떻게 하면 자꾸 우리 마음에 생겨나기 쉬운 이 탐욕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 첫째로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면 탐욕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욕망 자체는 문제가 없어요. 그럼 왜 하나님은 탐욕을 죄라고 합니까? 욕망이 선을 넘어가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선을 넘어가면 그것을 탐욕이라고 합니다. 욕망은 선 안에서 아름다운 거예요. 하나님 말씀의 선 안에서. 근데 하나님은 뭐라 그러냐 하면 조건과 상관없이 기뻐하라. 내가 있지 않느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만족하고 하나님이 주신 것 안에서 만족하라. 이게 자족이에요. 자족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내 인생에 하나님이 주관하신다. 하나님이 선한 계획을 가지고 내 인생을 인도하시고 지금 나에게 채워주신 것을, 나에게 허락하신 것을 믿고 내 상황을 만족하는 태도가 자족이에요. 이 자족이 있으면 탐심에서 해방됩니다. 두 번째, 그토록 해로운 탐욕에서 벗어나는 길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물질만 채워주시는 게 아니에요. 살아갈 힘, 해낼 힘을 공급하세요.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감당할 수 있는 힘을 공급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에게 물질만 아니라 살아갈 힘, 공부할 힘, 직장일을 감당할 힘, 사역을 감당할 모든 힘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심을 믿으십시오. 탐욕은 어디서 나오느냐? 하나님의 공급과 채워주심을 믿지 않을 때 탐욕이 생기는 거예요. 그걸 영적 침체라고 해요. 여러분, 우리는 무엇으로 행복할 수 있을까요? 내가 이것이 있으면 행복하겠다의 그 이것은 여러분의 신입니다. 그것이 여러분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 인생의 모든 것 그리고 좋은 것은 다 나에게로부터 온다. 우리 생명 내가 만든 거 아니에요. 내 몸, 내 재능 모든 게 누구로부터 왔어요? 하나님께로부터 왔어요. 모든 좋은 것, 우리 인생의 모든 필요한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빛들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심지어 죄 가운데 있는 나를 구원까지 하시는 하나님이, 자기 아들까지 우리에게 아끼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그 아들과 함께 모든 좋은 것을 우리에게 안 주시겠어요? 여러분, 탐욕은, 욕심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뭐냐? 하나님으로 나는 충분하다. 그게 믿음이에요. 나는 무엇으로 충만한가? 그 물건이 있어야 되는가? 그 성취가 있어야 되는가? 그 성공이 있어야 되는가? 아니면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으로 나는 충분한가? 오늘 우리 마음이 세상의 것들로 충만해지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충만해지시기를, 예수님으로 충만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